I'm fine, thank you.
하지마.
I'm fine, thank you.
하지 말라고. 저는 이놈은 물대포 보스인데요. 그냥 어쩌다가 지어졌어요. 닉네임은 들어와서 짓는 줄 알았는데 바로 지어야 돼가지고.
I'm fine, thank I'm fine, thank you.
가라고. 가라고. 맞다, 영웅 살리는 법 알아?
몰라, 임마.
아, 영웅들 분노의 불꽃 갖고 싶은데 못 갖겠어.
어쩌라고.
그래서
I'm fine, thank you.
아, 하지마. 하지 말라고.
왜 그래?
하지 말. 하데스하고 하데스 받았는데 천사의 깃털? 이게 뭐죠?
와, 축하해.
이게 뭐죠?
축하해, 임마.
안 보니 오래돼가지고.
더 좋은 장비에 전설급이잖아. 이 전설 같은. 와, 부럽다, 이놈. 우냐?
아니, 그냥 하나 더. 경검보상
뽑을 수 있어.
알아.
이 재근이 같은 놈.
나 같은 놈? 못 뽑는데?
기능을 봐. 이 편함을 봐. 아레나에서 보상을 획득해야지.
근데 보석이 없어.
수고해. <laughs>
이제 그죠. 가방 가격? 저는 이 정도밖에 못 맞췄는데요.
난 많이 맞췄다, 임마.
그래서
내가 어찌나 잘 맞춘지 모르냐.
어떻게 맞췄는데?
반지 빼고 다 S다, 임마. 아니, 반지 빼고 다 전설이다.
그래?
그래, 임마.
근데 상자 뭐야?
응?
상자 뭐 하는 거야?
상자 뭐야?
상자 어디? 아, 상자는 열쇠로 열어야 해. 야, 너도 좀 좋은데? 열었냐?
이게 좋은 건가?
뚜두, 뚜두, 뚜두.
오케이.
천국이니.
근데 이것을 강화시키겠어요.
응?
아니요.
스트레스 좀 풀려?
아니요.
보지 말고 풀어.
돈 내라.
당연.
캐스트 해가지고
이거? 아, 뭔데?
아니, 똑같아도 돼.
너 뭐야, 아직 새들의 천국 못 깼냐?
뭐?
새들의 천국 말이야.
근데 뭔데?
던전 이름이.
캐스트 지금 더 하러 가자. 새들의 천국 먹겠어.
야, 난 새들의 천국.
아, 방송 찍고 있어. 까먹었어요. 죄송합니다. 하지마. 저는 지금 찍었어요. 제가 잠깐 이제는 턱도 안 났는데요.
기가 팍팍 기가 스린다 기가 팍팍 기가 기가. 아, 기야. 예전에 빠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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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티워프 올레 이거였는데 지금 기가 팍팍이고 지금 기가로 이거지?
계속 끼가 너무 많았어.
내 영웅 왜 이렇게 약해? 아, 내 영웅 왜 이렇게 약한 거지?
니 펫이 강해야 해.
알아.
펫들을 강화시켜봐. 기가로
펫 좀 지켜줘야겠다.
기가로 이바 기가로 이바.
기가.
와이파이가 없어서 미안해. 꽁치 먼저 와이파이 없어서 와이파이 없어서 와이파이 없어서 미안해. 그런 사람 있겠냐?
지. 아, 씨. 펫 왜 이렇게 약해?
펫을 강화시키라니까요. 기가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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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바 기가로 저바 기가로
이게 정동훈의 무술이야? 맞아?
그거 다잖아.
아, 진짜가.
불쌍해.
너 시키지 마라. 이거 삭제하고 싶어. 펫을 강화시키라니까.
강화는 시키고 싶은데,
머니? 많잖아.
맞기만. 강화.
그 언니 내가 부른 거 이거 많이 이거 꺼내면
525까지 올렸어.
그잖아.
응.
22부터 25부터 하시네요.
뭐지? 모두의 마블이에요. 띵?
왜?
심심해. 아, 맞다.
아, 이 갑옷을 입으면 이거까지?
호리병? 응. 멋이냐?
호리병이 멋있지가 않아.
좀만 기다려. 이모 여기 있으면 좀 가려고 해서 좀 시켜야 돼.
조각보.
출동 준비.
잠깐만 기다려. 앞부분에 알았지?
응.
앞부분도 많이 발라줘서.
나는 레벨이
쿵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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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짝. 근데 이거 무슨 주사위 사려고?
11이에요.
글쎄, 그중에서 너랑 같이 마음에 드는 걸로 사.
자, 이 정도 특판을 마치겠습니다.